그렇군요.
이 암모니아로부터
네.
질소 비료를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, 그것 때문에 농작물 생산량이 크게 증가를 해서 인구 증가에 따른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.
어, 네. 오, 이분이 참 중요한 역할을 했군요.
네.
근데 그리고 제가 지금 딱 봤는데 노벨 화학상 수상했대요. 와, 이 정도면은, 아, 좀 일찍 태어났으면 이거 화학상 받는 건데.
<laughs>
어, 선생님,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나왔습니다. 이게 너무 헷갈려요.
네.
정리 깔끔하게 해주세요.
먼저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성분으로 더 이상 다른 성분으로 분해되지 않는 거를 원소라고 하고, <clears throat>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순물질을 혼원소 물질이라고 하고,
네. 네. 어, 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